자, 이제 이천십사 학년도 유월 평가원 A형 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는데 잘 봐. 지금 문제에서 지엑스 함수를 새롭게 만들고 있는데 얘가요, x는 영에서 뭐가 될 수 있도록, 연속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자. 있는 그대로 풀어준 문제. 결국 뭐 하자는 얘기야? 얘를 가지고요, 내가 함수값과 극한값 구해나가면서 전부 다 어때? 똑같아질 거다. 이렇게 생각만 해주면 끝날 거란 소리야. 그럼 제일 먼저 봐. 첫 번째는 내가 지금 뭘 구할 건데요? 함수값을 구할 거거든. 자, 지영 값. 자, 지영은 에프 영에다가 보세요. 에프 영에다가 플러스 k가 되어주는 거 맞지? 그러면 에프 영 값은 얼마 나오는데 얘가 지금 이제 이가 나와주는 거 맞죠? 그럼 보세요. 얘는 이에다가 이에다가 플러스 k 값이다. 이렇게 결정시켜주면 끝난 거고, 나는 지금 이제 두 번째 뭘 구할 건데 극한값 두 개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좌극한. 자, 좌극한은 limit 해주고 난 다음에 x가 지금 이제 영보다 작아진 거야. 자, 이때 에프엑스에다가 에프의 x에다가 플러스 k가 있다 때려놓고요. 좌극한은 어차피 얘가 이렇게 다가오는 거니까 극한값도 뭐가 된다? 이가 되어주고 맞지? 그럼 똑같이 이에다가 뭐가 만들어져? 이 플러스 k다. 이렇게 만들어지면 끝난 거예요. 자, 그 다음 볼게. 우극한을 우리가 구해주면 자, limit 해주고요. x가 지금 이제 영보다 조금 더 큰 놈이야. 그러면 이때 에프엑스, 자, 그 다음 여기도 에프엑스에다가 플러스 k가 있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잘 봐. 얘가 지금 이제 이렇게 다가올 때 극한값은 뭐가 되고 있다? 영이 되고 있으니까 무조건 이 값은 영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도 전부 다 영 될 거니까 k값은 그냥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렇게 되면서 이 문제가 끝나주는 거 맞죠? 자, 충분히 문제 풀 수 있는 거고 너무 쉬운 거고, 동시에 봐. 어차피 연속이니까 극한값 구하고 함수값 구해가지고 전부 다 똑같구나. 이렇게만 계산해주면 충분히 이 문제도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